자, 여기 속이 보이는 저금통이 있습니다. 여기에 동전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어떻게 된 거죠? 동전이 사라졌네요. 비밀은 바로 거울이었어요. 거울에는 저금통의 빈 부분이 비쳐 숨은 공간이 우리에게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이런 거울에 물체를 비추어 보면 어떤 상이 생길까요? 먼저 평면 거울에 비친 상부터 확인해 볼까요? 이렇듯 평면 거울에는 실물과 같은 크기의 상이 생기는데요. 거울을 중심으로 실물과 대칭을 이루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평면 거울이 아닌 볼록하거나 오목한 거울에서는 상은 어떻게 보일까요? 볼록 거울에 비친 상부터 확인해 볼까요? 볼록 거울은 반사한 빛을 넓게 퍼지게 합니다. 이런 볼록 거울 앞에 물체를 놓으니 실물보다 작고 바로 선 상이 생기는군요. 물체가 거울에서 멀어지면 크기는 더 작아지네요. 실제보다 작은 상이 생기는 볼록 거울은 넓은 범위를 볼 수 있으므로 굴곡이 심한 도로 위에 도로 반사경, 자동차 측면 거울 등에 이용이 돼요. 이번에는 오목 거울에 비친 상을 확인해 볼까요? 오목 거울은 반사한 빛을 한 점에 모이게 합니다. 이러한 오목 거울에 비친 상은 거리에 따라 달라지는군요. 오목 거울과 물체 사이의 거리가 가까우면 실물보다 크고 바로 선상이 생기고, 오목 거울과 물체 사이의 거리가 멀면 실물보다 작고 거꾸로 선상이 생기네요. 오목 거울이 물체를 크게 보이게 하는 특징을 이용한 것에는 화장용 선거울이나 치과용 거울 등이 있습니다. 또한 오목 거울은 빛을 모아주는 특징이 있어서 태양열 조리기 등에 이용이 되고, 빛을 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특징도 있어 손전등 등에도 이용됩니다.